벌써 이십사 번에 일 번 또 나왔죠. 전세금은 반드시 지급하되 현실적으로 수수되어 하는 것은 아니고 그랬죠. 그러니까 틀렸죠. 전세금 지급을 갈음할 수 있다. 채권으로 전세금 지급을 갈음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전세권의 존속기간 및 갱신. 대단히 중요하죠. 일단 존속기간은 어때요? 십 년 넘지 못한다. 넘으면 단축한다. 건물 전세권 일 년 미만으로 정하면 일 년으로 본다. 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전세권 소멸을 통고할 수 있고 여섯 달이 경과함으로써 전세권을 소멸한다. 존속기간. 갱신. 얼마든지 갱신할 수 있다. 십 년 넘지 못한다. 약정갱신. 그 다음에 법정갱신. 건물 전세권에서. 건물 전세권 존속기간 만료 전 유월부터 일월까지 사이에 설정자가 전세권자에게 갱신 거절 통지 등을 하지 않으면 첫째, 기존 전세권과 동일 조건으로 갱신한 것으로 본다. 두 번째, 기간은 정함이 없는 것으로 본다. 세 번째, 요거죠. 법률 규정에 의한 갱신이죠. 따라서 등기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등기 없이도 전세권을 제삼자에게 주장할 수 있다 라고 해야 되겠죠. 법률 규정에 의한 갱신이니까. 삼 번. 토지든 건물이든 존속기간을 약정하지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언제든지 소멸 통고할 수 있죠. 그리고 소멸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여섯 달이 경과하면 소멸하죠. 여섯 달이 경과한 후에 소멸 통고하는 게 아니고요. 언제든지 소멸 통고할 수 있고요. 언제든지 소멸 통고할 수 있고, 다만 상대방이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여섯 달이 경과해야 소멸하죠. 틀렸죠. 전세권, 지상권 다 용익물권이죠. 그러니까 상린관계 적용돼야죠. 오 번. 존속기간 만료로 전세권이 소멸합니다. 그럼 더 이상 전세권자는 목적물로 사용수익 못하죠. 그러니까 용익물권은 사라지죠. 다만 전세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담보물권의 성격은 유지돼야 되죠. 그래서 전세권 존속기간 만료로 전세권이 소멸하면 전세권은 소멸하는데 그때 소멸하는 것은 용익물권적 성질만 소멸하다. 전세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담보물권의 성격은 살아있게 됩니다. 아, 옳은 거 오 번이 되겠죠. 이십오 번 일 번. 전세금 지급은 전세권의 성립 요소다. 요소죠. 전세권의 개념 요소 중에 하나가 전세금 지급이죠. 자, 이 번 또 나왔어요. 어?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나왔네요. 주로 채권 담보 목적이죠. 설정할 수 있죠. 따라서 유효하다. 유효하다. 삼 번 또 나왔네요. 법률 규정에 의한 건물 전세권 갱신. 등기하지 않아도 제삼자에게 대항 또는 주장할 수 있다. 이렇게 되죠. 자, 사 번. 전세권의 존속 중 목적물의 소유권이 양도됐다. 갑소유 건물.
전세권자 을이 있더라. 자, 물권이라 그랬죠. 그 상태에서 갑이 건물을 팔았다. 판례 뭐라 그러죠? 양수인은, 부동산 양수인은 설정자 지위를 그대로 승계한다. 그래서 전세금 반환 의무도 그대로 양수인에게 이전된다. 이 판례죠. 꼭 기억하셔야 되죠. 그래서 목적물의 소유권이 넘어가면 그 산 사람이, 목적물을 산 사람이 설정자의 지위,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전세금 반환 의무, 그거를 그대로 승계하게 됩니다. 오 번 또 나왔네요. 자, 이제 서서히 반복이 많아지죠. 일부 전세권이죠. 일부 전세권. 근데 설정자가 전세금 반환을 지체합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이 일부 전세권자는 전부 경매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랬죠. 전부를 경매할 수는 없다. 전부의 경매 대가로부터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으나 전부를 경매할 수는 없다 그랬습니다.